세상과 사회에 대한 경험을 직접 해볼 수 없을 때 누군가의 말을 통해서 간접 경험을 해보는 것도 중요한 우리의 경험이 되곤 하죠. 대학신문 기자를 통해 생생한 세상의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는 이십사 시 초대석 시간입니다. 오늘은 동덕여대 학보 김가희 기자를 초대 손님으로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김가희 기자.
안녕하세요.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도 간단히 자기소개해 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덕여대 학보사 정기자 김가희라고 합니다.
네, 김가희 기자가 오늘 소개해 주실 기사는 편견과 무관심 속 지워지는 여성 홈리스라는 제목의 기획 기사입니다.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세상의 이야기, 지금부터 김가희 기자에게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질문 드려볼게요. 우리가 흔히 홈리스, 노숙인을 떠올리면 남성의 모습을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되는데 이 여성 노숙인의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는 건가요?
이천십팔 년 서울시 노숙인 실태조사에 따르면 서울시 전체 노숙인 삼천사백칠십팔 명 중 여성 노숙인의 비율은 칠백삼십이 명으로 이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남성 노숙인의 비율은 이천칠백사십일 명으로 칠십팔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고 나머지 영 점 이 퍼센트는 신원이 확인되지 않은 미상으로 밝혀졌습니다.
네, 그래프의 추세가 좀 나와 있는데요. 직접 그래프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여성 노숙인이 계속해서 증가하는 추세라고요?
아, 이천십삼 년을 기준으로 봤을 때 전체 노숙인 수는 사천오백오 명이었고 이천십팔 년 전체 노숙인 수는 삼천사백칠십팔 명이었는데 전체 노숙인 수를 비교해 봤을 땐 천이십칠 명이 감소했는데요. 하지만 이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팔 년의 노숙인 성별 비율을 비교해보면 남성 노숙인은 팔십이 점 이 퍼센트에서 칠십팔 점 팔 퍼센트로 감소했지만 여성 노숙인의 비율은 십칠 점 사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즉, 전체적인 노숙인 수는 감소했지만 여성 노숙인이 차지하고 있는 비율은 사 퍼센트가량 증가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전체의 노숙인 수는 감소했지만 여성 노숙인의 수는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어, 생각했던 것보다 여성 노숙인의 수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우리가 거리에서 여성 노숙인을 마주친 경우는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어, 그분들은 주로 어디에서 생활을 하고 있나요?
네, 노숙인은 거리에서 생활하는 거리 노숙인과 시설에서 생활하는 시설 노숙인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 서울시를 기준으로 여성 노숙인 칠백삼십이 명 중 구십이 점 삼 퍼센트는 시설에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남성 노숙인 역시 이천칠백사십일 명 중 칠십오 점 오 퍼센트가 시설에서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노숙인이 거리에서만 생활할 것이라는 일반적인 통념과는 다르게 전체 노숙인의 칠십구 퍼센트가 시설 노숙인으로 시설에서 생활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수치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시설에서 생활하는 여성 노숙인의 비율이 남성보다 훨씬 높은데요. 이는 여성 홈리스가 거리에서 생활할 경우 마주하는 위험의 요소가 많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위험에서 벗어나고자 여성 노숙인이 시설로 비율하, 시설로 입소하는 비율이 남성보다 높은 것이죠.
네, 우리가 흔히 생각하듯이 길거리에서만 생활하는 노숙인이 있는 거는 아니었네요. 어, 그런데 여성 노숙인들이 노숙을 하는 이유가 뭔지 궁금해요.
네, 제가 기사를 작성하기 전에 여성 노숙인 생활시설인 열린 여성센터의 김민아 팀장님과 인터뷰를 진행했었는데요. 김 팀장님은 노숙인의 원인으로 경제적 빈곤과 정신질환을 꼽았습니다. 실제로 이천십칠 년 서울시 노숙인 실태조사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여성 노숙인은 남성보다 백 명 이상 많았고요. 이를 증명하듯이 재활시설에 입소한 여성 입소자의 육십오 점 구 퍼센트가 정신질환자였고 요양시설의 경우 입소자의 구십육 점 이 퍼센트가 정신질환을 앓고 있었습니다. 결국 여성 노숙인이 노숙을 하네, 하게 되는 주 원인은 경제적 빈곤과 정신질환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경제적 빈곤이나 정신질환 말고도 여러 가지 복합적인 사정이 얽혀 있다면서요?
아, 네. 예를 들어서 여성 노숙인이 노숙을 하게 되는 주 원인이었던 정신질환을 잃게 된다면 일자리를 구하는 과정도 쉽지 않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실업 상태가 계속 유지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경제적 빈곤이 이어지게 되고 경제적 빈곤은 또 안정적인 주거를 다시 얻지 못하게 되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성 홈리스가 거리로 나오게 된 원인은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무는 유기적인 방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음, 정말 악순환이 반복된다고 느껴지는데요. 어, 근데 여성의 경우에는 노숙인으로 살아갈 경우에 사실 남성에 비해서 위험에 더 많이 노출이 될 것 같은데 어, 사회가 이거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어떤 점이 필요할지 또 어떤 점이 가장 큰 어려움으로 지금 꼽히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말씀해주신 것처럼 여성 홈리스가 거리에서 생활하게 된다면 성범죄 등의 위험 요소가 남성에 비해서 굉장히 높은데요. 이러한 위험으로부터 여성 홈리스를 보호하는 데 가장 어려운 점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시설의 비, 시설의 수가 굉장히 적다는 것입니다. 서울복지포털에 등록된 서른네 개의 노숙인 시설 중에서 여성 노숙인 보호시설은 모자기관을 포함해서 고작 여덟 곳에 불과한데요. 나머지 스물여섯 곳은 대부분 남성 노숙인을 위한 보호시설인 셈이죠. 게다가 노숙인 시설은 자활, 재활, 요양, 모자기관, 가족기관 등으로 세분화돼 있기 때문에 노숙인이 가지고 있는 요건별로 입소할 수 있는 곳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설 수 자체가 적은 여성 홈리스는 갈 수 있는 보호시설의 선택지가 더욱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보호시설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니까 걱정스럽고 안타까운데요. 어, 그래프를 보니까 노숙인 시설 구분이 나오고 있어요. 이 네 개의 유형들을 각각 어, 좀 짚어주시고 설명해 주실까요?
네, 노숙인 시설은 자활시설, 재활시설, 요양시설, 일시보호시설로 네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요. 먼저 자활시설은 근로 능력이 있는 노숙인에게 숙식과 여러 지원을 제공하면서 사회에 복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시설입니다. 재활시설은 신체 및 정신장애 그리고 이외의 질환으로 인해서 자립이 어려운 노숙인에게 각종 재활 프로그램을 제공하면서 자립 기반의 조성을 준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기관이고요. 다음으로 요양시설은 건강상의 문제 등으로 단기간 내에 사회 복귀가 어려운 노숙인에게 상담, 치료, 그리고 요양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설입니다. 마지막으로 일시보호시설은 거리 노숙인에게 일시적으로 급하게 해결해야 하는 숙식 등의, 숙식 등의 생활 편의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시설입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시설에 들어가게 되면 어느 정도 생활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일시보호시설을 제외한 노숙인 생활시설의 보호기간은 이 년으로 규정돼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즉, 시설에 입소한 홈리스는 이 년 이내로 자립 준비를 마쳐야 한다는 건데요. 하지만 사실상 이 년 안에 자립을 준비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잖아요. 어, 그리고 남성 홈리스의 경우에는 여성에 비해서 비교적 보호시설의 수가 많기 때문에 경제적 준비가 덜 됐더라도 다른 시설에 재입소가 가능한데 아까 언급했던 것처럼 여성의 경우에는 보호시설의 수가 적기 때문에 곧바로 다른 시설에 입소하기는 어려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 서울 외 다른 지역의 여성 노숙인 시설은 아예 없는 경우도 많아서 남성 노숙인 보호시설에 방 한 칸을 마련해 사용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여성 노숙인을 위한 시설이 적고 여러 가지로 또 보호기간이 짧다는 건 정말 큰 문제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노숙인을 위한 지원책이나 제도 같은 거는 어떻게 마련이 되고 있나요?
우선 노숙인을 위한 노숙인 시설은 크게 숙식 지원, 건강회복 지원, 신용회복 지원, 일자리 사업 지원, 심리정서 지원, 주거 지원 사업 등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서 정부는 개인이 운영하는 시설을 제외한 대부분의 노숙인 시설에 인건비, 운영비, 급식비를 지원하고 있고요. 홈리스를 위한 주택 지원 사업, 사업 역시 제도화, 제도화돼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가장 필요한 지원책은 주거지 마련일 텐데요. 노숙인을 위한 주거 지원 대책 어떻게 되고 있나요?
노숙인을 위한 주거 지원 대책은 대표적으로 임대주택, 임대주택 사업이랑 서울시의 지원주택 사업이 마련돼 있습니다. 임대주택 사업은 주거가 불안정한 가구를 대상으로 임대주택을 저렴하게 제공하는 사업인데요. 초기에는 쪽방 혹은 고시원에 독립한 홈리스만이 지원 대상이었지만 이천십이 년에 임대주택 사업이 정식으로 법적 제도화되면서 지원 대상이 홈리스 전체로 확장이 되었습니다. 이 임대주택의 월세는 십만 원 안팎으로 최대 이십 년까지 이 년씩 계약을 연장해 나갈 수 있는데요. 비교적 낮은 가격으로 안정적인 주거를 오랜 시간 보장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듯 임대주택 사업이 본격적으로 자립을 시작하면서 주택을 얻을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제도라면 지원주택 사업은 임대주택 사업과 반대로 홈리스에게 집을 먼저 제공한 다음에 치료 그리고 일자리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이에 따라서 홈리스는 쪽방과 고시원 같은 불안정한 주거지에서 독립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갖춘 상태에서 치료를 병행, 치료와 자립 준비를 병행할 수 있는 것이죠.
네, 노숙인을 위한 주거 지원 대책 짚어주셨고요. 어, 계속해서 여성 노숙인을 위해서 우리 사회가 마련해야 할 대책은 어떤 방향이어야 할까요?
어, 노숙인을 위한 다양한 제도와 지원이 마련돼 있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기관의 수 자체가 적다면 적절한 지원이 이뤄지기 어렵잖아요.
네.
어, 따라서 이를 보어, 보완하기 위해서 여성 홈리스 연계 시설을 확충하거나 기관 내에서 생활할 수 있는 기간을 연장할 수 있는 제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더불어 노숙인을 위한 시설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독립을 준비하지 못하면 갈 곳을 잃게 되는 경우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성 홈리스 연계 시설을 확충해서 안정적인 자립 준비를 도울 수 있도록 충분한 시설이 마련되어야 하고요. 무엇보다 보호시설의 생활 가능 기한을 이 년에 한정하는 것이 아니라 기간 연장 제도를 통해서 치료와 지원을 추가적으로 진행하면서 실질적으로 홀로서기를 준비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보장해야 합니다.
네, 아까 앞서서 이 노숙을 시작하게 되는 이유 중 하나로 정신질환을 말씀해 주셨는데 어, 그렇다면 심리치료나 정신질환에 대한 치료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거든요. 어떤 대책들이 있을까요?
네, 그 김 팀장님과 인터뷰를 진행한 것에 따르면 여성 홈리스의 정신질환을 치료하기 위한 심리상담 재정 지원이 절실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기관 내에서 정신질환이 있는 홈리스는 초기엔 상담 프로그램을 진행하긴 하지만 마지막 치료의 마지막 단계에는 약을 처방받아서 치료를 이어나간다고 하는데요. 사실 약물 치료보다는 심리상담을 위한 심리상담을 통한 치유가 더 필요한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심리상담은 금액이 굉장히 상당히 높기 때문에 홈리스 개인이 홀로 진행하기에는 어려움이 있고 노숙인 시설에서 상담 진행을 위해 연계할 수 있는 기관조차 굉장히 드문 상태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 차원에서 홈리스를 위한 심리상담 재정 및 관련 제도를 마련해서 홈리스 생활을 청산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지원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노숙인에 대한, 사-, 대한 사회적 인식 개선도 필요하겠죠. 어떻게 개선이 돼야 할지 짚어주실까요?
현재 우리 사회에는 노숙인이라고 하면 게으름이나 실패자 등 부정적인 시간, 시선과 편견이 여전히 견고하고 만연하게 퍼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노숙인 시설에서 발간하는 소식지를 읽어봤을 때 게으름과 실패자라는 단어가 떠오르진 않을 정도로 성실하게 재활 프로그램에 참여하거나 어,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어, 언급한 만연하게 퍼져 있는 편견과 실상은 다른 부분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런 노숙인 문제는 지속적인 사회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노숙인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가 노숙인에 대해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기 위해서는 이러한 부정적인 인식의 개선이 우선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요. 우리가 여성뿐만 아니라 노숙인들을 대할 때 왜 지원을 해줘야 되는 건가 이런 의문을 갖는 분들도 있으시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왜 사회가 노숙인을 지원해야 하는지 이런 근원적인 질문에 대해서 우리 김가희 기자의 생각 궁금합니다.
네, 우선 우리 사회가 노숙인들이 거리로 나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한 번쯤 생각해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며칠 전까지 사회생활을 하던 사람이 불의의 사고로 집과 돈을 잃게 된다면 한순간에 노숙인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처럼 처음부터 노숙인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거의 드물고 이러한 일은 어쩌면 나의 이웃 또는 내가 겪을 수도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숙인을 단순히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바라보거나 개인사로 치부한 채 외면하는 게 아니고 관심을 가지고 함께 해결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더불어 어, 함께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돕는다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요. 이번 기획기사에 다 담지 못한 못다한 이야기 있으실까요?
네, 지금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노숙인의 생활이 이전보다 더 어려워진 상황이라고 합니다. 노시, 노숙인의 숙식을 해결할 수 있는 생활시설은 단체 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 생활시설은 노숙인에게 집 같은 공간인데 그 안에서도 마스크를 계속 착용하시면서 생활을 하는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더불어 코로나로 인해서 일자리 활동 등의 제약도 굉장히 큰 상태라고 들었는데요. 모두가 힘든 상황이긴 하지만 기관의 후원 같은 것도 많이 마련돼 있다고 하니까 어, 이런 방법을 통해서 노숙인에게 관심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김가희 기자가 아니었다면 몰랐을 이야기들 짚어본 것 같아요. 음, 나와 관계없어 보이는 사람들도 사회 구성원으로서 관심으로 좀 끌어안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동덕여대 학보 김가희 기자와 함께한 이십사 시 초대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